얘들 안녕. 사모님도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 사모님 보니까 너무 좋죠. <laughs> 반가워. 오늘 사모님이 우리 친구들을 놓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큰 TV 있잖아. 텔레비전 같은 거. 컴퓨터도 될 수 있고 컴퓨터와 텔레비전 너머에 우리 친구들이 이러고 앉아서 사모님 말씀을 듣는 모습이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야. 아, 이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이렇게 예쁘게 앉아있구나. 그 모습을 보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 내 마음을 좀 전해줘. 이런 하나님 음성이 들리는 거야. 그래서 사모님이 아, 이것을 전해줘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이 친구 봐봐. 우리 친구들일 수 있어. 이 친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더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면 이 친구가 봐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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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세상에 어둠의 영들이 있지만 절대 두려워하지 마. 빛 가운데로 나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있잖아. 말씀하고 계시는 거야. 우리 친구들아, 써니야, 연희야, 태양아, 태성아, 하린아, 도아, 우리 얘들아, 라임아, 우리 레이야, 이리 와, 이리 와 그러시는 거야. 빛 가운데로 와. 어둠 가운데 어둠의 영들에게 속지 마, 속지 마, 두려워하지 마. 계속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야. 이거 봐라. 하나님께서 이거 봐봐. 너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뭔지 아니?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야. 내가 너희들의 모든 죄악을 없애주고 사단의 머리를, 어둠의 권세를 박살내고 모든 죄에서 해결해주기 위해서 나의 아들을 보내서 너의 모든 죄를 해결해줬어. 그 예수님이 너 안에 함께 하실 거야. 그 영이 성령으로 너희에게 와서 어떻게 하실 거야? 예수님의 영이 와서 너와 함께 해줄 거야. 이 속으로 와. 이렇게 손짓하고 있는 거야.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무 문제 없어. 어둠의 권세를 박살내신 예수님의 영이 너 안에 이렇게 함께하는 거야. 이것을 기억해 친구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늘 사모님이 우리 친구들을 놓고 기도하는데 그 음성이 들려오는 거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함이니라. 우리 친구들에게 최고의 축복이 뭔지 알아? 아, 나 예쁜 옷 샀다. 나 키 컸다. 나 똑똑하다. 나 이 그림 잘 그린다. 이런 능력이 아니래. 주님 뭐라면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그리스도 안에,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 이곳에 있으면 괜찮아. 괜찮대. 그 생각할 때 괜찮아진대. 왜냐면 진짜로 두려움의 영이 우리 친구들 이거 봐봐. 친구들 이렇게 홀로 있잖아. 두려움의 영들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머리 깨진 뱀이 우리에게 공격해 들어오거든. 그래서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짜증나는 마음이 들어오기도 하고 속상해 하는 마음이 들어오기도 하고 아, 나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런 마음도 들기도 하고 어떤 마음도 들어오기도 해. 하지만 신기한 건 무엇인지 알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야. 우리 친구들 사모님이 매일 수요일 금요일 오는 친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 있지. 말씀이 뭐라 그랬어? 하나님 입으로부터, 우리 예수님의 입으로부터 나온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읽는 모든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이 직접 입으로 친구들아, 이사야야, 예레미야야, 모세야 하고 말한 그 모든 것들을 성경에 적어놓은 게 말씀이거든. 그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봐봐. 모든 만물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어. 파도야 멈춰라. 네, 멈추겠습니다. 바다에 막 요동돼갖고 예수님 우리 죽을 것 같아요. 그럴 때 파도야 잠잠해라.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이 여기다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할라나? 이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파도도 바다도 네 알겠습니다. 태양아, 태양아, 우리 태양이 말고 곽태양 말고 우리 태양이가 네 이럴 것 같은데 그 태양 말고 이 태양, 태양아 멈춰라. 네, 지나가야 되는데 멈춰. 달아 너희도 멈춰. 네, 달 멈춰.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은 멈춰. 나무야, 무화과 잎을 내지 못했어? 오늘 너는 죽어라. 그럴 때 나무도 어떻게? 모든 만물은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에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하는 거야. 아무리 사자가 아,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아, 정말 사람만 들어오면 확 잡아먹어야지. 그러고 있는데 사자야 입을 닫아라. 그랬더니 다니엘이 들어와도 순종 이렇게 하는 거야. 아무리 무서운 것들이 있어도 하지 마라 이렇게. 비가 내리고, 아니 쨍쨍 구름이 있었어. 근데 비야 내려라 그러면 갑자기 구름들이 먹구름이 와가지고 비를 내리고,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순종 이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두려움으로 무서움으로 역사하려고 해도 마귀야 떠나가라, 귀신아 떠나가라, 질병아 나가, 어둠의 세력들 너희들 이 아이에게서 떠나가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예수 보혈 앞에 네 알겠습니다. 뱀들도 사르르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에 순종 만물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안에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는 예수님 자리 그러면서 주님 안에 있으면 이거 봐봐요. 어둠의 권세가 우리 친구들을 건드릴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날마다 기억해야 돼. 두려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힘들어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어른들이나 사모님이나 우리 친구들이나 최고의 축복이 뭐예요? 사모님 이거 좀 쓰세요 하고 1억까지 오는 것보다 누가 줄 사람도 없지만 그래도 1,000만 원 할까? 100만 원 할까? 우리 친구들 아는 숫자 10만 원 할까? 10,000원짜리 10장 갖고 와서 사모님 이거 쓰세요 하는 것보다 어떻게 되는 게 좋은 거야? 사모님에게 하나님이 함께한다. 이게 최고의 축복인 거야. 좋은 집에 사는 것보다 이게 축복이야. 아주 멋진 차를 끌고 다니는 것보다 이게 축복이야. 아주 예쁜 옷을 입고 다니는 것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가 최고의 축복인 거야. 사모님도 똑똑하지 못해요. 사모님 잘하는 거 없어요. 근데 사모님은 좋아요. 괜찮아요. 일곱 영이신 지혜의 영이시요. 우리 지난주에 얘기해 준 거. 총명의 영이시요. 모략의 영이시요. 지식의 영이시요. 모든 권능의 영이시요. 모든 경배의 영이신 여호와의 영이 사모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오늘도 사모님에게 기도받으러 온 그분에게 귀신아 나가라! 그럼 어떻게 돼요? 권능의 영이신 예수님이 역사하실 때 그 사람에게 있는 귀신이 떠나가고 주님 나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럴 때 모략의 영이 역사하시면 아 지혜롭게 생각이 나서 아 맞다 이거 이렇게 해야 되겠다. 사모님에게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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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친구들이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어떤 건지 사모님이 영적인 모습 보여줄게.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알겠지? 내 눈으로 사진을 찍어야 돼. 이거 봐봐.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 이거 봐봐. 영적으로는 우리 친구들, 사모님 오늘 성령의 불 가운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전신갑주 입혀주고 어느 것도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고 이렇게 또 보호막까지 싹 해서 헉! 아무도 못 건드려. 누가 건드려? 하나님을 대적할 자 누구야? 나오라 그래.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속지만 않으면 돼. 몰라 몰라 아무것도 몰라 안 보인단 말이야. 이러면 안 돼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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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단 말이야. 이거 안 돼요. 하나님 뭐래요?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의 뭐가 되리라? 오른팔이 되리라. 오늘 아빠 오면 아빠 오른팔 알통 좀 보여주세요. 힘 좀 보여주세요. 거기에 매달려 봐봐. 아빠가 힘이 세서 오른팔로 우리 친구들 다 안아주실 수 있을 거야. 그 능력의 팔이 어떻게 안 돼요? 너를 보호하리라. 우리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천군 천사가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렇게 빛 가운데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는 이렇게 칼을 들고 지키는 거야. 이 칼은 무슨 칼일까? 이거지. 영적인 불검이야, 불검. 이렇게 강한 능력자를 와서 건드릴 사람이 있을까? 건드릴 영이 있을까? 아무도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우리 친구들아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놀라지 마, 놀라지 마, 놀라지 마. 괜찮아. 내가 너를 오른팔로 지키고 있어. 날마다 기억해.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거. 나는 위대하고 강하신 만왕의 왕이라는 걸 기억해. 모든 내가 십자가의 피로 모든 걸 해결했어. 어둠의 권세 올 수 없어. 나를 기억해. 나의 보혈을 기억해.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에 아이 무서워, 아이 똑당해 이럴 때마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이러면서 우리 친구들 승리하길 바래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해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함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놀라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굳세게 영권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또 그 보혈 앞에 하늘의 모든 기름 부으심의 능력이 나와 함께함을 믿으며 주님이 주신 꿈꾸고 주님이 주신 뜻을 따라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